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생일 선물 받은 소개를, 후기를 해야 되나? 소개를 해야 되나? 한번 올려볼 건데요. 우선 친구한테 받았는데, 소개해볼게요. 얘는 안 보이시나? 얘는 잇츠스킨 마카롱 립밤 3호 그레이프고요. 이렇게 냄새도 진짜 좋아요. 포도향이 은은하게 나서 요즘에 되게 자주 쓰고 있어요. 이거 받았고, 그리고 얘는 에뛰드하우스 살구막대 글로스 3호 상큼 사과. 자, 발색. 이렇게. 이거 아니고 <laughs> 이거. 이렇게. 이거 두 개는요, 유튜브 활동하시는 강희영 님이 사주신 거예요. 이렇게 두 개 사줬고요. 그리고 이분은 유튜브 활동을 안 하시기 때문에 이름을 밝히지 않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주로 먹거리랑 그런 거 위주로 주셨어요. 제가 이분한테는 먹거리 달라 해가지고 먹거리를 완전 푸짐하게 주셨는데 제가 조금 먹어가지고 그런 거 양해 부탁드려요. 자, 우선은 이거 초코 스푼. 스푼인데 초콜릿이에요. 이게 뭐냐면 엘리트 초코 스푼이에요. 엘리트 초코 스푼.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 과자. 얘는 플로비치입니다. 플로비치라는 과자 받았고요. 그리고 이거 받았는데 탱고? 탱고 맞나? 탱고 맞는 것 같네요. 어쨌든 이거 초콜릿 원래 있었는데 한 두 개 먹었어요. 두 개. 근데 이거는 별로 제 취향이 안 맞는 것 같고, 이거는 유일한 화장품이라 해야 되나? 얘는 원래 여기 이게 뭐냐면 스킨푸드 에그 화이트 포 폼이에요. 근데 이거를 두 개를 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하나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핸드크림인데 두 개나 사주셨어요. 요즘에 겨울이라 손이 많이 트긴 하는데 그래서 핸드크림을 두 개로 사주실 거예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뭉게뭉게 수국 부케 핸드크림이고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돌담길엽 연꽃 핸드크림입니다. 아직 이거 두 개 다 까지 않았어요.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이 과자인데 잠시만요. 에낙이라는 과자 4개 있습니다. 원래 이거 5개였나? 5개? 잘 모르겠어요. 4, 5개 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자리 배치를 이렇게 했고요. 다 안 보일 것 같아서. 얘는 이렇게 젤리, 이렇게 돌돌 말려있는 거 약간 풋젤리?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건 뭘까? 아, 여기 있다. 잠시만요. 얘 이름은요, 롤리스 테이프 콜라향 젤리고요. 얘는 롤리스 테이프 딸기향 젤리예요. 이렇게 젤리 두 개 왔고요. 그 다음엔 콤팡. 원래 이거 막 불량식품 가게 이런 데서는 200원 하는데 이거는 그것보다 더 큰 사이즈예요. 두께 이렇게 넓이도 있고, 그리고 이걸 두 개를 주셨는데 제가 또 하나를 먹었어요. 그래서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맥주 사탕인데요. 원래 맥주 사탕 5개 주셨는데 막 학원 다니면서 이렇게 2개 먹어서 지금 3개 남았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 꾀돌이. 이거 저 되게 먹고 싶었는데 걔가 어디서 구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꾀돌이를 이렇게 주셨어요. 원래는 걔가 10개를 샀거든요. 10개나 샀는데 제가 진짜 먹고 싶다고 해서 10개나 사주셨는데 6개를 먹었어요. 물론 오늘 한꺼번에 먹은 건 아니고 그 전에 샀을 때 같이 먹었어요. 아마. 아, 네. 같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4개나 남았어요. 그렇게 먹었는데도 4개나 남았다니. 근데 저는 이거 막 요즘에 던져 먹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던져가지고 입안에 넣는 거. 자, 이렇게 됐어요. 자, 되게 푸짐하죠? 이렇게 해서 생일 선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